오, 할리우드.
할리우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공격을 준비하십시오.
공격.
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힐러구만. 공격에는 역시 젠야타를 할까 바티스트를 할까.
나 아까 눈반이에서 불사 졸라 잘 던졌다 아니야?
맞아 맞아.
와, 아니 아니 그 라인 궁 돌진 생각해가지고.
마지막에? 아 <laughs> 맞아. 그거 그것 때문에 윈스 박혔는데 살았잖아.
과학이 진실을 밝혀줄 거야.
어, 사실 그쪽으로 날아갈지 몰랐지만, 일, 아니 그 라인이 그쪽으로 와줄진 몰랐지만 일단 던져본 거였거든.
음.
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.
임무가 시작돼 투닥거릴 시간은 없을.
<laughs> 백다방에서 아이스티 한 잔 어떠냐는데?
집중할 기회로군.
오, 사, 삼, 이, 일.
<laughs> 안 되지래.
공격을 시작합니다. 널 회복시키겠어.
정말 기상천외한 대답을 하는구나.
위도 어딨지? 윈스를 내가 줄게.
음.
뭐야, 호그가 있네.
아씨, 위도우 보고. 야, 겐지 딸피, 겐지 딸피, 겐지 딸피. 나이스, 나이스.
널 고쳐줄.
힐 밴이잖아, 새끼야. 씨.
아직 안 돼.
나이스.
야,
야, 너, 너 피 없어.
안아 죽여, 안아 죽여. 왜 이렇게 뭐가 죽여지질 않냐.
그러게. 나 죽였어.
반대편에 위도우 있음.
일이 계획대로 풀리지 않으면 가정의 의문을
나 뒤졌다.
반대편이라고 얘기하면 알려나?
깨비.
아이고, 예타한테 받지. 나 힐 쓰면 안 되는데.
피해를 복구하는 중이다.
나 초월 구십칠 퍼센트. 야씨, 내가 공을 제일 많이 썼네.
어, 야.
어?
널 고쳐줘.
아, 내가 또 죽여버렸네.
내 의지를 받아.
아, 세대를 동시에 맞았어. 서로 다른 애가.
아니, 저기 오른쪽에 위도우 봐줘야 돼.
Personne ne chasse pas mon regard. 이게 널 회복시킬 거야.
일단 위도 공 끝날 때까지.
뭐야 이 새끼 병신. 아, 폭, 폭 탔다, 폭 탔다 이 새끼.
내가 봐주. 내 맞을걸? 내게 지원이 필요하다.
아니야, 치료 잘못 눌렀어.
이것이 파괴의 힘이다. 내 의지에 굴복하라.
영웅님, 일어나세요.
나이스, 좋아, 완벽해. 완벽해. 이 새끼 공 개 날렸다.
이런.
야, 야타 자리야 살렸어.
적의 약점을 찾아내고 거점을 차지해.
의미 없음.
또 다쳤어?
야, 호그, 호그, 호그 이 새끼.
내가 피해를 복구시켜주지.
와, 씨발, 나 힐.
어.
세포 구조를 재생시켜주지.
올롤롤롤, 야타 뭐냐는.
음, 킬금 딜은 힐금.
힐금? 어, 자존심 상해.
어, 삼천이백.
화물 운송이 확실히 진행될 수 있게 하자.
근데 나 킬금임.
어, 잘했어.
화물 밀고 있을 것이야.
안녕. 이게 널 치유할 거다.
조금 위도우 날카롭습니다.
알았어.
널 회복시키고 있어.
나 쓸데없이 힐 낭비 안 하려고 적팀 바로 안 왔을 땐 오빠가 힐을.
충전해야.
나 초월 있어.
근데 나 충전해야 되네. 씨발, 얼마나.
아, 그래?
아주 좋아.
나이스.
위도 어딨지?
아나를 살려?
나이스.
나 공격받고 있어. 내 의지에 굴복하라.
아, 나 씨발. 에이. 어, 겐지궁 말할 게 없네.
이게 내 의지다.
최대한 밀어붙여.
야, 야, 화물 다 밀어, 화물 다 밀어라 지금. <laughs> 우리 이 안쪽까지 왔어, 미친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널 고쳐줄.
조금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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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이게 널 회복시킬.
대체 어디까지 밀어?
아직 준비가 안 됐어. 위치로 이동해.
나이스.
불이 붙었구나. 나한테 안 걸리는 게 좋을 거다. 분명 동시 처치.
안 죽었어. 안 죽었어. 우리 궁 다 날렸는데. <laughs> 우리 힐러 둘 다 궁 날렸는데.
이것이 파괴의 힘이다.
우리 힐러가 공 날렸다고? 나 안 날렸어.
아니야, 그 윈스턴 하나 살리겠다.
화물 운송이 확실히 진행될 수 있게 하자.
둘 다 같이 궁 썼잖아.
아, 아까?
음.
궁 낭비지.
내가 피해를 복 안녕.
아, 나 잘못 눌렀어. 아, 필요 없어.
세포 구조를 재생시켜주지. 내 의지를 받아.
아, 내 딜고지 잘못 날렸다.
오른쪽 이 층에 위도우 언제 나올지 모른다.
이제 상태가 나아질 거야.
정면에 있다.
음.
윈스 내가 힐 주고 있어.
나 공격받고 있어. Personne n'échappe à mon regard. 널 회복시키고 있어. 위치로 이동해. 내 의지에 굴복하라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. 널 회복시키고 있어.
아, 나, 씨.
내가 피해를 복구시켜주지.
아, 이거 조금 괜찮았는데. 왜 나갔어, 윈스턴.
그러게. 그러게 우리 케어 조지게 해주고 있었는데 아깝다. 왜 나가냐?
아, 저 윈스턴 잘했는데.
그러니까 레킹볼이 너무 못해서 나갔나?
또 다쳤어? 회복됐어.
그, 얘 햄찌 궁 좀 줘라. 얘 힐 좀 줘.
그래? 너 그거 다 썼어? 게이지?
이것이 파괴의 힘이다.
아니, 쓰기 싫었어.
아, 그래?
피해를 복구하는 중이다.
어, 그냥 또 다른 윈스가 나왔네.
내 의지를 받아.
아이고.
어떤 느낌인지는 말해보지 않아?
야, 너 피 없어, 너.
내게 지원이 필요하다. 이게 널 치유할 거다.
아니, 뭐야?
우와, 너 뭐야, 나 뭐.
널 고쳐줄게. 충전해야 해.
야, 이거 빠지자.
내게 합류해. 나한테 모여.
헤드 까였는데 이게 헤드 까인 킬이 잘 안 뜨고 이런 이런 게.
Personne n'échappe à mon regard. 내게 합류해. 또 다쳤어? 위치로 이동해.
자극한 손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아직 안 내 의지에 굴복하라. 나 공격받고 있어.
와, 오 호를 한다고?
얘들아, 우리 다 어디 가 있니 도대체?
내 의지는 이루어지리라.
안돼, 윈스야. 오, 나이스. 좋아. 어, 안돼, 나 캐 죽었어.
미안, 미안, 미안. 어디 있었어?
괜찮아, 괜찮아. 호그한테 끌려서 죽은 거야.
이제 상태가 나아질
화물 바로 앞에 있었어. 밀면 되지.
밀겠는데? 아, 나 마지막에 너무 한게 없는데?
예.
최고의 플레이.
<laughs> 그러게, 얼마, 얼마 차이 안 나요. 힐 삼, 삼 차이 나네.
아, 구라야. 칠천육백삼십이야.
우리밖에 안 나오네, 역시.
연속 처치 최고 기록 진짜 안 죽었어.
<laughs> 칠천 얼마라고?
칠천육백삼십인가?
어, 비슷하네.
아, 나 막판 좀 얼타가지고 올리기 싫다.
아, 그래? <laughs> 아, 잘했어, 마지막에.
너무 마지막에 한 게 없다.
앞에 애들.